네, 한올바이오파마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바이오주가 좀 빠지면서 우리가 한올바이오파마를 그나마 조금 싸게 살 수 있는 네, 영역이 좀 들어온 것 같아요. 자, 한올바이오파마 이거 매매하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십이월 늦으면 일월 달에 임상 삼 상 발표가 있죠. 바토클리맙이라는 네, 임상 치료제 지금 개발 중에 있잖아요. 이게 이제 어, 내년 원래 십일월 달에 발표 예정이 있었다가 이게 좀 밀렸죠. 십일월 달 발표 예정이 있었다가 십이월로 아니면 십이월이나 일월, 내년 일월로 좀 미뤄지는 내용이 있었는데, 자, 요 내용 잠깐 보자면 우리가 한올바이오파마를 그냥 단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으로 해드리자면 젊고 넘고 신고가에서 다시 한번 넘어가 주는데 앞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줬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한올바이오파마는 이제 조만간에 급등 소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제가 볼 때 임상 상상에서 나쁜 소식이 나, 전해질 것 같지 않아요. 왜냐면 기존에 지금 현재 데이터 자체가 어, 되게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잠깐 내용 제가 정리했거든요. 내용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한올바이오파마를 하시는 이유는 지금 뭐다? 이뮤노반트라는 핵심 신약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비포클리맙 있죠. 네, 요거의 성공 기대감, 임상 상상에 대한 성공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 임상 상상의 결과 발표 시점은 십일월에서 한 차례 연기가 돼서 십이월 말 또는 일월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임상에 성공할 경우에는 여기 바토클리맙은 즉시 글로벌 블록버스터 신약으로 등극하게 된다. 뭐예요? 글로벌 블록버스터급 신약입니다. 그렇다면 상한가는 <laughs> 여러분들 그냥 <laughs> 예고해 둔 거겠죠. 바이오 종목입니다. 바이오 종목이 임상 삼 상, 일 상도 아니고 이 상도 아니에요. 삼 상이면 이제 상품이 된다는 거죠. 자, 조만간 상품으로 금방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량 생산 체제 갖추고 나면. 자, 그렇다는 건 뭐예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바로 상상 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등극하게 되고 이에 한올바이오파마의 막대한 기술료, 어, 마-, 기술료 milestone이라고 하죠. 자, 로열티 수입으로 직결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임상 상상이 한올바이오파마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지금 제가 볼 때 상한가, 이런 이조 육천억짜리 종목이 상한가를 들어올릴 만한 정말 큰 이슈다라는 거죠. 근데 보시면 효과가 어떻게 입증이 됐냐. 자, 최근에 공개된 비토클리, 아유, 이 이름이 뭐였다. 자, 바토클리맙의 임상 데이터에서 약물 투여를 중단 후에도 어떤 일이 있었냐. 장기간 효능이 유지되는 질환 변형 치료제의 가능성까지 입증이 됐다. 즉, 임상 삼상을 통해서 뭐예요? 더 좋은 약물. 예를 들면 우리가 당뇨를 통해서 비만 치료제가 나왔잖아요. 당뇨의 <laughs> 부작용으로. 마찬가지 얘가 한 가지 효과만 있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유지된다. 그러면 유일무이하다. 지금 나온 약물 중에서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얘는 블록버스터급 신약으로 등극을 하게 된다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한올바이오파마를 볼 건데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주가라 제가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아, 한올바이오파마를 사람들이 왜 매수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셨을 거고, 저를 통해서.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냐? 지금 주가가 갑자기 이천이십오 년도에 쭉 급등했던 뭐예요? 임상 삼 상에 대한 성공 기대감입니다. 당연히 성공 못할 거다라는 생각도 하셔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사실상 바이오주 안 합니다. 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이미 앞전에 있는 매물대까지 전부 다 매집을 끝내놨어요. 즉 지금 자리는 뭐예요? 역사적 신고가 자리죠. 그러면 역사적 신고가는 뭐예요? 누구나 모두가 다 네, 수익 중인 자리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수익 실현을 하지 않고 지금도 계속해서 주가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뭐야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임상 삼 상이 성공할 거다라는 기대감. 중간에 나온 실험 결과도 뭐예요? 더 긍정적이죠. 치료 효과가 지속된다는 더 긍정적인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오늘 시장이, 시장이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뭐예요? 주가 <clears throat> 오히려 매도세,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우리한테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걸 알았는지 연기금도 오늘 따라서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한올바이오파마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십 퍼센트 이런 거에 흔들리시면 안 돼요. 한올바이오파마는 이제부터 우리가 싼 가격으로 얼마나 매수할 수 있느냐의 싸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전용, 전문 투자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실질적으로 돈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근데 매달 버는 수익도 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살 수 있는 금액이 정해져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 달에 살 수 있는 금액이 또 정해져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십이월 말은 사실상 주가가 국내 시장은 빠지는 달입니다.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십이월 달 초반에는 좀 오른 듯 하다가 그다음에 미국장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달 중반까지, 중반까지는 막 뭐 블랙 프라이데이에서 막 올라요. 그러다가 결국 월, 연말에는 뭐예요? 이 십이월 삼십일일 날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장을 안 열죠. 폐장을 하죠. 그러면서 정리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뭐예요? 연말에 십이월 마지막 주는 여러분들 다들 놀러 가요. 어, 십이월 마지막 주 보시게 되면 자, 월화 수밖에 없거든요. 수요일 날 쉬니까 이게 보이나? 달력 안 보이네. 이십구일이 이십구일 월요일, 삼십일일 화요일, 삼십일일 휴장인데 이때 뭐예요? 어, 이때 휴장인데 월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토일, 월화, 수 쉴 수 있어요. 월화만 내가 그냥 매매 안 하면. 그러면 이때는 뭐예요? 장이 그냥 논다. 아무도 매매 안 하고 그냥 어, 기관에서만 깔짝깔짝 대고 개인들 그냥 개인들 매수하시는 분들 그런, 그런 분들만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장의 흐름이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는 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달은 뭐야? 한올바이오파마 이렇게 바이오주들 십이월 말쯤에 발표가 날 거다라고 예상을 하는데 오늘도 제가 검색을 하는데 아직까지 나의 발표 날짜가 확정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또는 일월 달쯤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십이월 달은 지금부터 이제 천천히 우리가 뭐예요? 어, 매수 기회를 잡아서 매수하는 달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요거는 제가 지금 매수할 때 주가 지금 분봉상에서 계속 빠질 흐름이거든요. 보시면 그죠? 아직까지 주가 하락하면서 뭔가 하락하는 흐름을 잡아주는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지금 매수하시려고 초기 매수 준비하시는 분들, 기존에 매수하셨던 분들 또는 추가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가 눌릴 때 앞전에 보면 이렇게 매물대 있죠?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거래대금이 터진 요 매물대 시세 초입 구간이죠. 요 구간이 기술적으로 눌림 자리예요. 기술적으로 눌림 자리이긴 하지만 실제 지금 자리에서 주가 펌핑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지금 이거 제가 깃발형 되게 좋아하거든요. 기준 세워놓고 횡보하다가 돌파 나오는 이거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도 지금 매수 타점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한올바이오파마 계속 끝까지 어, 매매 진행하면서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제가 요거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해서 매수 타점 왔을 때 또 주가 반등할 때도 우리가 수익 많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익절할 때도 익절 타점, 수익 볼 때 매수할 때도 매수 타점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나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위에 번호로다가 지금 저를 구독해 주셨다고 구독자 인증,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모두 무료로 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게요. 주가 내려올 때 매수하는 매수 타점, 아까 분봉 보셨죠? 분봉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주가 어, 언제 매수해요? 어, 앞전에 매물대 다 뚫고 내려갔네. 그럼 여기서 얘가 만약에 횡보하다가 돌파가 나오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횡보하다가 돌파가 안 나오고 한 번 더 널찍을 수 있죠. 한 번 더 하락하게 되면 주가 요 라인 사만 팔천 원까지 내려올 수 있겠네. 사만 팔천, 사만 구천 구에서 또 박스 치다가 돌파가 나오면 여기서 매수하는 겁니다. 요렇게 눌림 타점 잡아갈 거예요. 눌림 타점은 하락하는 자리에서 잡는 게 눌림 타점이 아니고요. 하락하는 추세를 반등해서 돌파해주고 추세를 돌려주는 자리가 눌림 타점입니다. 제가 눌림 타점 전문가이기 때문에 눌림 타점이 왔을 때는 네, 진짜 탁월하게 제가 딱 매수 타점 딱 잡아드릴 테니까요. 네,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네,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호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올바이오파마에 관련된 소식 있죠. 여러분들 바이오 종목들은 소식 임상삼상 성공했다라고 하면 아마 급등 쭉 할 거거든요. 그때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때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소식 알아볼 수 있도록 문자 통해서 문자 무료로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임상삼상 성공 매수 가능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함께 어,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요. 참고로 제가 지금 구독, 무료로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제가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십만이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제가 아직 일 년이 안 됐거든요. 유튜브 개설한 지. 근데 구독자 몇 명인지 아세요? 벌써 이만 명을 돌파했어요. 유튜브 중에서 어 이게 주식 채널 하시는 분 중에 이만 명을 일 년 안에 돌파하신 분들, 저 일 년도 안 됐어요. 일 년도 안 됐는데 삼월부터 했으니까. 그죠? 일 년도 안 됐는데 벌써 이만 명 이상 돌파하는 유-, 주식 유튜버는 거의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 실력도 인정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시장에서 실력도 인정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어, 제가 뭐든지 백 퍼센트 수익률은 없어요. 백 퍼센트 다 성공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최대한 많은 성공률로 여러분들께 네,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지금 구독자 이만 명 돌파해서 제가 이만 명 달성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 보시면 제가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뭐냐면 눌림 잡아주는 눌림 타점 검색기입니다. 보시면 주가가 이렇게 신호가 나오잖아요. 신호가 나오면 주가 반등을 해요. 바닥에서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주가 반등해서 구 퍼센트, 여기서도 삼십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이십칠 퍼센트. 이것만 그러냐? 아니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아니다. 제약회사 다른 거 볼까요? 알테오젠 볼까요? 알테오젠? 알테오젠도 오늘 주가 많이 하락했는데 알테오젠도 보면, 아이고 너 나와봐.
하락하는 자리에서 뭐예요? 주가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와요. 눌림 타점 검색기입니다. 다른 대형주 볼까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가장 핫한, 요새 삼성전자랑 가장 핫한. 자, 알트 뭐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보면 주가 눌러주는 자리에서 반등 십 퍼센트, 여기도 십구 퍼센트, 여기서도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는 초등학생이 컴퓨터만 할 줄 알고 매매만 할 줄 아는 누가 매매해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왜? 바닥이니까. 바닥이라고 알려준 자, 어, 신호 검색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누구나 매수해도 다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거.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나요? 위에 핸드폰 번호 네, 공일공 삼구오삼 네, 팔삼오사 번으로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렇게 답장 보내드릴 겁니다. 설정하는 방법이니까 이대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지금 요거는 제가 무료 이벤트 진행하는데 여러분들 이번 주까지만 제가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가 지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습니다. 어, 원래는 삼백만 원 주고 판매를 했었는데 판매도 안 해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번 주 그냥 지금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사용하시는 사람에 따라서 더 수익률이 좀 조정이 될 거예요. 무슨 얘기냐? 저 같은 경우 요거 키움증권에서 공육이사 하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 나오거든요. 여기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저는 매수하고 걸어 놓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매수할 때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보통 이십, 삼십 퍼센트 가거든요. 그러면 저는 단기적으로 빨리 수익 보는 게 좋아요. 그럼 일주일 안에 수익 보기 위해서 저는 십 퍼센트 정도 걸어놔요. 얼마? 종가는 저는 두산 이렇게 대형주 같은 경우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냥 짧게 작게 오백만 들어갔다라고 쳐도 보세요. 종가에 두산 들어갈게요. 들어가면 하루 하루 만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자, 이틀 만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삼 일 만에 또 십일 퍼센트. 그럼 뭐예요? 제가 지금 오백만 원 갖고 뭐라 했죠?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자동 매도해라 라고 했죠. 근데 십 퍼센트 수익이 며칠 만에 났어요? 삼 일 만에 수익이 났어요. 그럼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죠. 그럼 오십만 원 한 달로 치면 얼마예요? 사백오십만 원 정도 되죠. 근데 얘가 불특정하잖아요. 나오는 뭐 일주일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하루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평균 최소로 잡아도 삼백 잡으면 오백만 원으로 매수했을 때 삼백 잡으면 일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얼마예요? 음, 웬만한 신입사원들 일 년 연봉은 됩니다. 요걸 누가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그죠? 그래서 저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스윙으로 그냥 나는 요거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을 거다. 난 한 육 개월 넣어놓고 먹을 거야. 근데 육 개월짜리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두 달 정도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두 달 안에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관점으로 어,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누가 매수해서 어떻게 하느냐 활용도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매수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도 이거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무료일 때 받아가셔서 어, 여러분들 이거 유료일 때 받아가는 것도 무료일 때는 여러분 테스트 해보면 되잖아요. 무료니까 받아가셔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에게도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신호 검색기는 지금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 지금 문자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신호 검색기는 이, 어 뭐냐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고 갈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칠 퍼센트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삼 퍼센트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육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구십 퍼센트, 음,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백 퍼센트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이천억짜리 종목인데 어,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어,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삼 퍼센트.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백 퍼센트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아이씨티케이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잘 맞는 건 백 퍼센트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일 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 별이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그 요거 나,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음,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아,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네, 언제죠? 삼월 사일 날 올리고 나서 자, 삼월 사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어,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삼월 사일날 또 얘기했죠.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삼월 사일 휴스틸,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삼월 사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삼월 사일 보이시죠? 자, 삼월 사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어, 휴스틸도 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일 개월 전이죠. 일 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어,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칠십 퍼센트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어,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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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자, 한올바이오파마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를 매수해야 되는 이유, 근본적인 이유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임상 삼상이라는 거, 임상 삼상 여기다가 대문자만하게 그려놔야 되겠다. 임상 삼상 성공 유무 십이월 또는 일월. 아, 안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그냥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요거 보시면 주가는 지금 자리에서 뭐예요? 계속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눌러줄 때마다 우린 매수 가능하다. 그리고 매수 타점은 어디가 된다? 여기 보시게 되면 처음에 돈이 들어오면서 앞전에 있는 매물을 전부 다 수-, 어, 매수해준 자리, 즉 본전 또는 수익을 줬던 자리, 이 자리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자리에서 매수하게 되면 주가 눌러줄 때 이 자리에서 매수하면 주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조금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그릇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오만 오천 원 밑에서는 매수하시는 게 유리하다라는 관점 아셨죠? 오만 오천 원 밑에서 매수하는 게 유리하다. 좀 더 매수하면 어차피 여러분들 몰빵하는 거 아니잖아요. 분할 매수 진행하면 결과적으로 임상에 대한 결과 수치는 좋아질 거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우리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한올바이오파마를 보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한올바이오파마가 지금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지금 잠깐 금요일날, 원래 국내 장이 금요일날 그렇잖아요. 금요일날 좀 많이 빠집니다. 그리고 어, 부양정책이, 코스닥 부양정책이 나오면서 코스피에 대한 들어오는 외국인 매수 물량이 많이 빠지고 코스닥으로 많이 가요. 그래서 코스피, 지금 한올바이오파마는 코스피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코스피 종목이 조금 조금 기술주들 아니면 이런 어, 기대주들이 조금 밀리게 되거든요. 외국인 수급이 빠지면 그때가 또 하나의 기회 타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십이월 달은 아무래도 조정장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눌릴 때 매수하는 관점에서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유해 놨으니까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네, 임상상상 성공 매수 가능하다 소식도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뭐 업무나 뭐 개인 일 하시다가 못 보시는 분들 놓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관심 갖고 있었는데 놓치면 또 상한가 들어가면 또 그때 또 따라가 들어가기가 사람이 심리가 좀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그때 주가 상승할 때 같이 한번 들어가면서 재밌게 수익 한번 보고 나오자고요. 함께 하실 분들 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 네, 필요하신 분들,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신호라고 무료일 때 여러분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신호 두 글자 보내셔서 네, 다 계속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